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육 장 이 절에서부터 십삼 절입니다. 저를 교독하도록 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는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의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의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아멘. 아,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은혜로 또 은혜를 받고 또 승리하는 이 하루가 되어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는 여호와라. 나는 여호와라. 자, 모세가 우리가 살펴본 대로 어, 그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순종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그 어, 순종하는 것 때문에 바로의 마음이 더욱더 강팍해지고 있죠. 더 강팍해지고 또 반면 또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합니까? 이 바로에게 또 미움을 사가지고 독특한 또 상황으로 몰리게 되고, 이래 인해 가지고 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짜 하나님께서 세운 지도자 맞아? 그죠? 하나님께서 보낸 사명자 맞아? 그런 어떤 불신을 받게 됩니다. 자, 이러한 진퇴양난에 우리가 빠질 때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이곳 저곳 또 이 사람 저 사람 또 일 저일을 하면서 동분서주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하나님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어떤 것을 원하시냐면 우리들에게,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내부, 다른 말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바로 잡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 함께 살펴봅니다. 자, 하나님은 강력한 이제 자기 선언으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이렇게 나타내는가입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먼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죠. 너희들이 붙잡아야 될 나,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입니까? 여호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여호와라는 말씀은 어떤 거냐면은 스스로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존재케 하시는 분, 이제 그러면서 또 하나 의미가 있는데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약속에 대해서 신실하게 지켜주시는 분, 그게 여호와라는 것입니다. 그 언약의 하나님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신앙이 여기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죠. 나는 여호와다라는 이 하나님의 음성에서 우리의 믿음이 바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 환경 또 필요, 감정과 욕망에서 시작돼서는 결코 하나님의 일을 우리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고 여겨지는 그 시간에 우리가 그때 정말 해야 될 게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 서는 거죠. 하나님 앞에 서는 거. 아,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듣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거, 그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자, 출애굽의 시점에서 이스라엘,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여호와라는 자신의 이름을 또 백성들에게 알려줍니다. 삼 절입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아멘. 자, 이전의 족장들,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또 야곱, 또 요셉, 이런 족장들의 경, 이런 족장들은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경험으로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라고 이렇게 불렀지만, 물론 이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는 전능의 하나님으로 이렇게 나타나서 그들이 이제 부르게 하였지만은 정확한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로는 그들이 알지 못했습니다. 여호와는 어떤 분이라고요? 스스로 있으신 분, 또 하나 언약의 하나님, 그걸 얘기해 주는데 이 정말 이 하나님의 본래 이름을 그들에게 나타내 주지도 않았고 계시도 해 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족장들에게 주셨던 약속이 실현되기 시작하는 지금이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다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데 사백삼십 년 돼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될 이 약속이 실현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자신 누구신지 정확하게 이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뜻을 어떻게 알려주고 있습니까? 주권적인 계시로 그분이 누구며 또한 그 백성이 뭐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알려준 것처럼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성장도 바로 여기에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시로 우리 가운데 믿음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 가운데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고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고 성경 말씀을 알려고 어느 정도는 효과는 있지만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알 수 있는 그 은혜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계시를 해줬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가 누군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일을 했는지, 성경 말씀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주권적인 계시로 우리에게 알려줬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신음을 들으셨고 그들에게 주신 약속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오 절입니다. 이제 애굽 사람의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아멘. 자, 여러분들 오 절 말씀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라고 이렇게 했는데 이 말은 하나님께는 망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향하신 뜻, 또 계획들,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한시라도 잊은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부를 때 하나님은 늘 응답하기를 즐거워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어떻습니까? 늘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고 있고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간절히 부를 때에 하나님께서 품고 있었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획하고 있던 그 모든 계획들을 또 복을 언제나 주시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시간은 우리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시간, 또 하나님을 결코 부르지 않는 시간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을 기억하셔서 그 언약을 언제나 성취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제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만 나타나시고 여호와라는 이름을 알리셨던 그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여호와다라고 이름을 알려주시고 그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땅으로 인도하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가운데 역사하셔서 그들이 지금 지고 있는 무거운 짐에서 건지시고 속량하실 것입니다. 자, 육 절 말씀 다시금 말씀하고 있는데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여호와라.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에서 너희를 빼내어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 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며. 아멘. 자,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 이제 말씀에 중요한 단어들이 한 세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는 빼낸다라는 거죠. 빼내며, 육 절 중반절에 너희를 빼내며, 또 하나 너희를 건지시며, 건지며라고 돼 있죠. 또 하나 속량하며. 자, 여러분들 여기 빼낸다, 건진다, 속량하다. 이 말이 어떤가요? 다 똑같은 말이죠. 그죠? 다 똑같은 말입니다. 애굽에서 빼내고 또 애굽의 그 무거운 짐에서 건지시고, 그들이 또 죄의 짐이 많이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다 속량해 준다. 돈을 지불해 가지고 속량해 준다. 이런 말인데, 자, 여러분들 여기에, 여기에는 이제 두 가지의, 두 가지 곳에서 빼내고 건지고 속량해 준다는 말이 필요, 어, 의미가 담겨 있어요. 하나는 어디에서요? 하나는 그들의 어떤 현실적으로 지금 속해 있는 애굽에서 빼내주겠다는 거예요. 애굽에서, 그죠? 애굽에서 빼내주겠다, 건져주겠다, 속량하다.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깊은 곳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죄의 짐에서, 그죠? 죄에서 빼내주겠다, 또한 죄에서 건져주겠다, 또한 죄에서 속량해 주겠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애굽이라는 말, 애굽에서 출애굽, 그죠? 출애굽은 어떤 거냐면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만은 더 깊은 의미로는 어디입니까? 죄악에서 출애굽시켜 주겠다. 아, 그런 의미도 우리 가운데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깊은 출애굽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느냐면은 죄악에서 출애굽시켜 주겠다는 거죠. 죄악에서 출애굽시켜 주고, 또한 죄에서 여러분 우리 가운데 출애굽시켜 줄 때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출애굽시켜 준다라는 그 의미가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 모든 약속의 근본 목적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이스라엘을 그의 백성으로 삼는 데 있다라는 거죠. 칠 절입니다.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여러분들이 칠 절 말씀 대단히 이제 중요한 말씀이에요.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겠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라는 것이고, 나는 애굽 사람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아멘. 자, 여러분들 여기 보면 칠 절 중반, 초반절에 있죠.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니. 이 말씀이 언제 이제 이루어질 일을 이제 예견을 해주고 있느냐면은, 이게 말씀해주고 있느냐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죠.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언약을 맺은 산이 있습니다. 어떤 산입니까? 시내 산이죠.
바로 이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실 말씀입니다. 그게 뭡니까? 나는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겠다. 여러분, 이게 대단한 놀라운 말이죠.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종의 신분이었거든요. 종의 그런 신분으로 지금 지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겠다라는 엄청난 언약을 맺어줍니다. 그게 바로 시내산에서 맺어주는 거고, 또 하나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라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이 그렇게 충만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충만하지 않는 가운데 있지만은 하나님은 어떻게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너희들의 기업이 되어주겠다. 너희들은 나의 소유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팔 절 말씀에 이제 딱 도장을 딱 찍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도장을 딱 찍습니다. 무엇일까요? 나는 여호와다라는 거죠. 나는 여호와다라는 거예요. 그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으면서 너희 모든 존재들을 있게 하면서 나는 이 언약을 지켜주는 하나님 곧 여호와다라고 그렇게 도장을 딱 찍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나는 여호와라는 말, 이 도장을 찍으면서 말은 하는 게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들이 간 언약은 반드시 지키겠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때로는 이런 다른 길로 가고 곁길로 가고 내가 너희들 눈에 잘 안 보이는 것 같고 개소리에 잘 안 들릴 것 같지만은 나는 너희들에게 약속한 이 언약을 어떻게 반드시 지키겠다라는 게 바로 나는 여호와라 라는 그 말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가 이 절에서부터 오늘 팔 절까지 이렇게 본문 쭉 살펴봤는데 계속해서 어떤 말씀 나왔습니까? 나는 여호와다. 나는 언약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에게 했던 말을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하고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또 이게 하나님의 속을 아프게 하는 말을 합니다. 어떤 말을 할까요? 구 절입니다. 모세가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의 마음의 상과 가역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세의 말을 어떻게 합니까? 그 말을 하지만은 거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거부하고 있다라는. 자, 하나님의 계획은 여러분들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 여호와라는 이 말씀을 믿고 나가면 출애굽의 역사가 있죠. 또 하나는 어떻습니까? 광야를 지나게 되는 역사가 있죠. 또 하나는 요단강을 건너게 되는 이런 은혜가 있죠. 또 하나는요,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되는 그 놀라운 계획이 있는데 이들이 어떻다는 거예요? 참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 모세의 말을 이제 거역하는, 그죠? 죄종의 말을 계속 거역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러한 초짜 믿음 가운데 있었는데 지금 또 누구도요? 모세도 또 초짜 믿음 가운데 있다는 그걸 이제 십이 절에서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했거든 바로가 어찌하여 들으리까? 그러면 그렇게 하면서 또 이 말을 하고 있죠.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라는 거죠. 나는 입이 둔한 자이다. 여러분 들어봤던 말씀이죠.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사명을 받았을 때 했던 말, 나는 입이 둔한 자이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표적과 이적을 보여주고, 또 하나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서 나는 여호와이, 나는 여호와라 라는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거기에 대해서도 또 확신을 갖지 못하고 이전에 했던 말 또 하지 않습니까? 나는 입이 둔한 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나는 온전히 이걸 믿지 못하겠습니다. 그 속내를 하나님께 고스란히 드러내고 만 것입니다. 모세가 어쩌면은 그런 것 같아요. 말하는 것에, 그죠? 입으로 말하는 것에 대해서 대단한 컴플렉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기가 사람을 만든다는 격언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일은 다릅니다. 철저히 하나님이 만드십니다. 조건과 환경을 따진다면 우리는 시작조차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그저 순종하고 그 길을 따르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 어떻습니까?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 아직도 초짜 같은 믿음을 가지고 의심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계속해서 나는 입이 둔한 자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이 모세조차도 하나님 어떻게 하면 그대로 품으시고 그들을 한 걸음 한 걸음씩 믿음의 길로 인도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과 모세의 신앙 여정이 이제 드디어 시작됩니다. 말 그대로 엄청난 일들이 그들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때 하나님의 백성은 한 가지만 분명히 하면 됩니다. 뭘 하면 될까요? 하나님을 잊지 않고 그분을 계속 신뢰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장애물을 만나고 우리가 원한 대로 일이 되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씩 우리가 나아가게 된다면 그 일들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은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홍해를 건너게 될 것이고 광야를 지나게 될 것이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 그 나는 여호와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 말씀 가운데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고 우리 가운데 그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여호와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인생의 출애굽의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약속의 말씀에 신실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믿음이 약한 모세에게 나는 여호와라 말씀하심으로 변함없는 신실하심을 약속하셨듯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장애물을 만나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인생의 매듭이 풀리지 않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우리 가운데도 출애굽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 가운데 올라와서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가운데도 나는 여호와라라고 말씀하시고 나는 여호와라고 말씀하신 그 언약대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라인으로 동참한 모든 권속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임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여호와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언약을 온전히 믿고 나아가게 해달라고. 두 번째로 우리 청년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로 뜻을 정한 그러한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거룩과 성숙함으로 믿음과 실력을 준비해서 이 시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이들에게도 아버지 하나님 부흥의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마지막으로 우리 교우들의 사업장과 직장을 위해서 일공일육 행복 대축제 때 우리가 초대할 태신자들, 또 당일 또한 모든 절차와 또 예배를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 믿음이 흔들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모세에게도 나는 여호와라, 나는 언약의 하나님, 나는 약속을 지킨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출애굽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귀한 청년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정한 다니엘처럼 뜻을 정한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 죄악이 넘쳐나는 세상 가운데서 거룩과 성숙함으로 믿음과 실력을 준비해서 이 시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저들의 진로 가운데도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심과 간섭하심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들에게도 부흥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귀한 아버지 하나님 교우들의 사업장과 직장을 아버지 지켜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일공일의 행축 태신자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작정한 태신자들 꼭 기억하시고 이들의 마음들이 움직여 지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또한 당일 아버지 모든 절차와 예배 가운데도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